이번 시간에는 제풀기 매듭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을 기둥에 매거나 나무에 매달 때 사용하는 매듭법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작은 고리를 지지대에 넣었습니다. 이것을 한번 고리를 만들어 줍니다. 고리를 만들었죠. 이 원로프, 긴 로프를 안으로 집어넣어 줍니다. 집어넣었죠. 이 짧은 고리를 한번 원가닥을 감은 후에 접어서 이 접힌 부분에 고리를 통과시켜주면 제풀기 매듭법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그렇죠? 당기면 되겠죠. 쉽게 풀리죠. 제풀기 매듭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지대에 넣었습니다. 짧은 로프를 고리를 만들어 줍니다. 고리를 만들었죠. 긴 로프를 접어서 안으로 집어넣어 줍니다. 집어넣었죠. 이 짧은 로프를 원 로프를 한번 회전시켜서 고리 속에 넣어줍니다. 이렇게 되면 제풀기 매듭법이 되겠습니다. 동물을 메어둘 때 강아지도 가능하고 다 그렇겠죠. 묶을 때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제풀기 매듭법입니다. 그러니까 강아지를 매기보다는 처음 시작할 때는 말이나 소 등을 맬 때 사용했겠죠. 이 방법을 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두 감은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한번 원지지대에 한번 감았죠. 두 번 해서 처리하게 되면 한 번 감은 매듭법이 되겠죠. 두 번 감은 매듭법은 한 번 더 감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넣어주면 두 번 감은 매듭법이 됩니다. 그래서 확인해야 될 것은 로프가 3개가 되죠. 하나, 둘, 셋. 두 감은 매듭법입니다. 그래서 한 번 감은 매듭법을 설명을 해보면요. 이 상태에서는 묶여지지 않죠. 그러니까 한번 회전해서 로프를 처리하면 한 번 매듭이 되는 거고요. 하나, 둘이죠. 한 번 매듭. 한 번 더 회전하면 로프는 3개지만 어떻게 됩니까? 두 번 매듭이 되는 거죠. 두 번 감은 매듭이라는 뜻입니다. 두 감은 매듭. 이번 시간에는 중간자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. 로프를 접었습니다. 짧은 로프를 한 번 더 접어서 고리 속으로 통과시킵니다. 이렇게 되겠죠? 고리를 통과시키면 여기서 옥매듭을 해서 마무리해주면 중간자 매듭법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배를 정박할 때 거리를 사용하거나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겠죠. 이 방법도. 자, 로프를 접었습니다. 그래서 접은 후에 통과시키면 되죠. 통과시켰죠? 그냥 놓아두면 쑥 빠지겠죠. 그래서 여기서 한번 매듭을, 옥매듭을 해주면 된다는 거죠. 이 방법이 중간자 매듭법입니다. 배를 정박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당김 매듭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로프를 한번 지지대에 넣었습니다. 여기서 한 매듭을 한번 해봅니다. 한 매듭을 했죠. 그래서 간격을 어느 정도 두고 계속 한 매듭을 합니다. 한 번 더 한 매듭을 합니다. 그래서 당기면 매듭이 되죠. 그래서 일정한 공간을 띄우고 세 번 이상 한 매듭을 해주면 이게 당김 매듭이 되겠습니다. 길이 조절이 가능하겠죠. 풀어주면 되니까요. 그래서 당겨주면 되겠습니다. 로프 길이를 조정할 수 있는 당김 매듭법이었습니다. 최대한으로 지지대와 한 번 매듭을 첫 번째는 붙여주면 좋겠죠. 그렇죠? 붙여주면 좋겠습니다.
자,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요. 한 번 매듭이죠. 됐죠? 간격을 어느 정도 유지한 상태에서 다시 한 매듭을 해줍니다. 여러 번 3회 이상 해줍니다. 요것은 붙여주면 좋겠습니다. 여기 당김 매듭법이 되겠습니다. 로프의 길이를 조정할 수 있는 매듭법이라는 얘기죠. 당겨주면 되겠습니다. 그렇죠? 로프 길이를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매듭법의 하나가 당김 매듭법이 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엔 지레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지대에 한 바퀴 돌렸죠. 짧은 로프를 원가닥 로프를 회전을 해서 감고 뒤로 넘어갑니다. 이렇게 되겠죠. 여기서 이 로프를 약간 당겨서 한번 회전을 해줍니다. 꼬았다는 얘기죠. 꼬은 상태에서 끝가닥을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수평된 상태에서 꼭지점 꼭지점이겠죠. 마주보고 있다는 얘기죠. 평행된 상태에서 두 가닥을 서로 당겨주면 매듭이 되겠습니다. 이거 매듭을 지레 매듭이라고 합니다. 쇠망치를 매달 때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짧은 가닥을 한 바퀴 돌렸습니다. 지지대에. 그래서 여기서 짧은 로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U자 형태로 한번 감았죠. 뒤로 넘어갑니다. 뒤로 넘어간 상태에서 이 부분을 살짝 당겨서 살짝 꼬읍니다. 고리를 만든다는 얘기죠. 고리를 만든 상태에서 짧은 로프를 집어넣은 후 수평되게 당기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묶음이 되죠. 여기서 완벽하게 원하신다면 여기서 한번 매듭을 해주면 풀어지는 일은 결코 없겠죠. 이번 시간에는 지레 매듭법이었습니다.